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일 모의고사 구월 삼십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big difference. 하나의 큰 차이점. Between science and stage magic. 이렇게 끊고 이렇게 되겠네요. 과학과 스테이지 마술, 그러니까 미, 무대 마술이죠. 그렇죠? 무대 마술의 한 가지 큰 차이점은 that 이하인데, 자, that 이하 묶어주시고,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묶으세요. While부터 이렇게. While은 접속사니까 이렇게 주어 동사. 으, 이 누구죠? 그 마술사들은요, hide their mistakes from the audience. 관객으로부터 그들의 실수를 숨기지만, 그러니까 관중에게 숨기는 거죠. In science, 과학에서는 you make your mistakes in public. In public은 대중들이죠. 공공에서 너는 실수를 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술은 말 그대로 어, 대중들을 상대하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과학은 군중들, 그러니까 일반 일반 사람들을 음, 상대하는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You show them off. 자, show them off는 약간 뽐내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에요. So that이 붙어 있죠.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도록 이런 뜻이죠. 뭐뭐 하도록. 모든 사람들이 can learn from them. 이 실수로부터, them이 가리키는 건 실수예요. 이렇게 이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도록 다 보여줍니다. 자, this way, this way는 부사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You get the advantage of. 당신은 이득을 얻습니다. 무슨 이득? Everybody else's experience. 다른 모든 사람의 경험이라는 이득을 얻습니다. Not just your own idiosyncratic path. Idiosyncratic path라고 하는 것은 자신만의 특유한 길이란 뜻이에요. 여기, 여기까지. 자신만의 특유한 길. 다음에 through the space of mistakes. 이거 좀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 실수라는 영역, 여기 space가 영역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ea. 실수라는 영역을 통해서 자신만의 특유한 길에서 얻는 경험뿐만 아니라 남들의 경험, 모든 사람들의 경험이라는 이득을 얻게 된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 하면 어, 꼭 과학 앞에서 뭐 과학 뭐 마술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그런 거 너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그냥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하게 되는데 내가 실수를 해서 내 스스로 배울 때도 있죠. 근데 남들이 실수하는 걸 보고 내가 그것을 고치고 뭔가 어 나에게 도움이 되도록 이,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한다고 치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했더니 아, 안 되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배울 수 있도록 그것들을 보여준다는 거는 일부러 보여주는 게 일부러 실수를 해서 보여준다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어떤 일을 실수를 하면 남들이 볼 수밖에 없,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보여주면 남들이 그걸 가지고 배우게 된다 이런 뜻이지 내가 배우게 해주려고 일부러 실수를 한다 이런 느낌은 아닌 거예요. 알겠죠? 표현을 그렇게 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실수한 것들을 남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진짜 보여주는 거 아니지만 내가 보여주려고 보여주는 거 아니지만 어쨌든 보여줌으로써 남들이 도울 수, 배울 수 있게끔 도와주고 또 반대로 나는 내가 남들이 실수하는 걸 내가 보고서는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by the way, 한편, 이거는 이제 그런데 한편 이런 뜻이에요. 한편 이건 이제 주제를 조금 바꿀 때 This is another reason. 이것은 또 다른 이유이다. Why we humans are, we humans는 같은 걸 이렇게 한 단어로 보셔야 돼요. 우리 인간들이 so much smarter than every other species. 다른 모든 종들보다 훨씬 더 똑똑한 이유이다가 되는 거죠. This가 가리키는 게 뭔데요? 이 실수로부터 배운다는 것이. 동물들은 옆에서 똑같은 실수를 해도 자기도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되죠. 그렇죠? 여기 why는 관계 부사예요. 그래서 for which로 바꿀 수 있다. 이 정도는 알아두세요. 물론 that도 가능합니다. that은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자리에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다 가능해요. 그냥 which는 안 된다. 이렇게 좀 알아두세요. 관계 부사기 때문에. It is not that, 이건 뭐냐면 이것은 그 이것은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는 인간이 다른 종들보다 더 똑똑한 것은 not that, that 이하라서가 아니라 but that 이렇게 가요. 이게 좀 중요한 구문이에요. But that. 우리가 배운 구문 중에 not A but B라는 구문 있죠. Not A but B. 이게 뭐냐면 A가 아니고 B 이거죠. A가 아니고 B. 근데 여기는 not that A but that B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A라서가 아니라 B라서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이 가리키는 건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영리한 것은 not that our brains are bigger and more powerful or even that, 그러니까 우리의 뇌가 더 크거나 더 강력해서도 아니고 또한 we have the ability to reflect on our own past errors. 우리가 우리 자신의 과거에, 우리 자신이에요. 이거 우리 자신의 과거의 실수들을 반성하는 거죠. reflect는 이제 반영하다, 회상하다 이런 뜻이니까 반추하다. 음, 반추 무슨 말이냐면 반성하는 거예요. 반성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져서도 아니고, 여기까지는 아니에요. 이래서가 아니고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영리한 이유는 이래서가 아니고 that, but that 여기 이하 때문이다가 되는 거죠. We share the benefits. 우리는 이득을 공유하기 때문이다. 어떤 이득? Our individual brains have earned from their own individual histories of trial and error. Trial and error가 시행착오.
그들 개개인의 그들 개개인의 시행착오의 역사를 통해서 각각의 뇌가 얻은, earned는 얻은 거예요. 얻은 이 이점들 때문에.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 내가 실수하는 것도 있지만 남들이 실수하는 것을 보고 내가 거기서부터 고치면서 이득을 얻은 것, 이런 것을 우리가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가 인간들이 서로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 그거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고, 그렇죠? 이 단어가 중요한 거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음, 다른 종들보다 더 위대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여기 it is not that, 여기 that 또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같이. 예. 그리고 but that, 음, A가 아니라 B 때문이다가 되는 거죠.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법은 이것도 그렇게 중요하죠. 여기 why라고 that, that은 생략할 수 있고 why는 생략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요 정도, 예, 그리고 요 정도인데 사실 어법은 나올 만한 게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음, 내용 좀 잘 알아두시고 특히 마지막 문장을 꼼꼼하게 잘 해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어, 삼십삼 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